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신을 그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 생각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신은 무작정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저의 잘못도 이제 느끼게 하시는 분이 신이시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완벽하게 산 것이 아닌데 저만 보호해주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그분은 정의 그 자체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누구는 보호해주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롤 모델로 삼되 자기 자신이 잘못을 안 하고 사는 것이 낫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 그분한테 의지하면 되겠다, 부럽다라는 반응보다는 나는 그러면 과거에 내가 완벽하게 살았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살면은 자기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그것이 좋은 것이지, 그 나쁜 것을 이기지 못하고 거기에서 주저앉아 버려서 살면은 곤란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상황을 우리가 극복하고 자기 자신의 인생을 잘 사는 것에 집중을 하는 것이 낫다는 것이죠. 괜히 자기 자신이 과거에 한 일도 모르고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내가 이런 걸 겪어야 되냐면서 불만을 표출하고 실수도 <laughs> 하고 실수한 줄도 모르면서 살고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잘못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전자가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 제가 그런 것을 권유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그렇게 잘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지금은 우리가 덜하겠지만 미래는 더 나은 자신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상하시고 떠올리시고 신을 우리는 하나의 롤 모델로서 뭔가 배울 것이 있다라고 접근하면 좋지, 그 사람은 신이고 나는 인간이다 이렇게 전혀 다른 존재로 본다든지 그렇게 해서도 곤란하겠습니다. 롤 모델로 보고 그분을 배워가고 그렇게 살면 우리도 그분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그런 장점을 잘 알아서 그것을 자기 자신 것으로 만드는 일종의 요즘 표현으로 하자면 벤치마킹이라고 <laughs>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비슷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자기 자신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뭐 그런 게 왔다라고 하면서 뭐 신에게 불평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는 그 사람의 미래에도 암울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명역 가나하다는 것이죠. 불보듯 뻔한 그런 미래를 우리가 어떻게 잘 살아나갈 것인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스케치북이 좋으면 뭐합니까? 제가 그 스케치북을 이상한 것으로 색칠해버리면 그 그림이 <laughs> 가치가 없는 걸. 그렇지 않습니까? 그 종이가 별로 좋지 않아도 자기 자신이 거기에서 아름답게 또 그 공간을 채워버리면 그 그림도 좋은 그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나는 이렇게 안 좋은 종이가 왔을까 이러면서 왜 저한테 이런 걸 주세요 <laughs> 이렇게 불평을 할 것이 아니라, 아 그래, 내가 예전에 누군가한테 나도 별로 안 좋은 종이를 줬으니까 이런 게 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살면 거기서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고 우리가 좋은 작품으로 승화시켜서 또 그것도 좋은 그림이 되는 것입니다. 제 비유가 적당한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그런 것을 인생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빈 공간에 작품을 남길 것인가, 이런 표현들을 합니다. 신이 우주를 창조하셨다고 할 때도 처음에는 허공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허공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흰 종이 하나랑 같은 것입니다. 그 큰 흰 종이에 우리의 인생이 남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염된 의식으로 그 작품을 망치기보다는 자기 자신이 아름답게 잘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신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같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